하동 섬진강.
오, 좋다.
음, 너무 멋있어요. 지금 구름으로, 그렇지, 그렇죠.
저게 지금 수증기가 올라가는 거죠?
어, 수증기. 예.
오, 진짜 좋다.
아, 이 구름만 거치면 더 멋있었을 텐데. 아, 와, 진짜 멋지네요. 그래도 이 시국에 여기 와서 이런 걸 구경할 수 있, 있다는 게, 음, 행복이네, 행복. 아, 멋있죠? 와, 멋있답니다.
아,
와, 진짜 멋있죠? <laughs> 와, 아, 아쉽네요. 여기까지 왔는데, 음, 하, 이 확 트인 그 모습을 구경했어야 되는데, 음, 그래도 뭐, <laughs> 이, 이런 구름 보기도 힘들잖아요. 산을 갖다가 뒤덮고 있는 구름. 음. 음. 아, 진짜 멋있죠? 음. 이거 보시고 나중에 놀러 오실 분들은 놀러 오세요. 진짜 멋있어요. 음. 음, 좀 환상적이네요. <laughs> 아, 더 보여드릴게요. 와, 너무 멋져요. 봐도 봐도 멋지다. 아, 지금 비도 내리고 있어요. 아, 이 누나, 눈으로는 다 저쪽 멀리까지 보이긴 하는데 카메라는 잘 안 비치네요. 음, 잘 보셨죠? 아, 멋있답니다. 오, 진짜 멋지다. <laughs> 아, 멋진 광경.